안녕하세요. 돈 아끼는 정비, 정비제입니다. 오늘 준비한 건 카니발 16,000원으로 교체해보기입니다. 자, 준비물은 오일 필터, 자, 그리고 에어클리너, 자, 그리고 보편적으로 사용 제일 많이 하는 세븐골드로 준비했습니다. 자, 당연히 엔진오일 빼야겠죠. 자, 지금 보시는 건 엔진오일 PU가 맞습니다. 오해하실 수도 있는데 디젤 차량은 대부분 저렇게 좀 많이 더러운 상태로 나옵니다. 그래서 엔진 플러싱이나 잔유 제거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꼭 잔유 제거만 하시는 것이 아니라 플러싱도 가끔 가시다가 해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자, 이제 오일 필터 교체 한번 같이 보시죠. 지금 이 오일 필터는 두 개의 오링이 들어갑니다. 조그마한 거 한 개, 큰 거 한 개. 지금 이 차는 오일 필터가 너무 오래돼서 지금 통째로 교체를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. 여기 보시면 큰 오링이 한 개 들어가고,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작은 오링이 여기에 이렇게 들어갑니다. 자, 제 영상을 자주 보셨으면 알겠지만 저렇게 오일을 발라주는 거는 저 고무가 씹히지 말라고 발라주는 겁니다. 자, 이제 에어클리너. 에어클리너는 엔진에 들어가는 공기를, 먼지를 걸러주는 역할을 합니다. 자, 에어클리너는 꼭 엔진오일 교체할 때 교체해줘야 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꼭 교체해 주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
자, 그리고 오일을 뺐으니까 당연히 오일 보충 해줘야겠죠. 이 차는 6.7리터 정도 들어갑니다. 자, 그리고 엔진오일 레벨도 꼭 확인해 줘야겠죠. 지금 잘 안 보이는데 인터넷에 보면 굉장히 잘 나와 있으니까 타시면서 주기적으로 확인해 주시는 것도 좋습니다. 자, 마지막 청소. 엔진오일 갈았을 때 한번 이렇게 깨끗하게 청소해 주시는 것도 너무나도 기분 좋겠죠. 자, 지금까지 16,000원으로 엔진오일 교체하기였고 이렇게 깨끗하게 교체 한번 해보세요.
구독, 좋아요, 구독, 좋아요, 구독, 좋아요.